어, 기우뚱 하지 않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의 자리를 우리는 때로는 어, 이렇게 저렇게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싶었던 자리들도 또 때로는 하기 싫어지기도 하고 또 어, 싫은 마음이 많아져서 거부하는 태도도 가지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좋은 지혜의 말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제 이곳에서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 인테리어를 그대로 지금 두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참 어제 결혼식이 참 좋았습니다. 결혼식에서 기억에 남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제 그 축하의 노래를 했던 우리 오렌지와 청년부 그리고 율석이, 예, 예, 참 인상 깊은 축가였습니다. <laughs> 어, 제 생각에 특히 어제 그 축가 우리 오렌지 친구들이 그 했는데 내 가사를 잘 정확하게 못 들었는데 하나님이 뭐 택, 택, 택 그 계속 뭐 택, 뭐 택했다는 거야? 어, 가사가 정확하게 어떻게 돼? 그 부분 기억해요? 뭐 택, 택, 택 뭐 그러던데 계속 이거 반복되던데 가사가 뭐야? 알았어. <laughs> 어, 근데 참 그 가사가 좋았어. 하나님이 너를 어, 뭐 먼저 택했다, 창세전에 뭐 그런 택했다라는 그런 가사가 이렇게 반복되는 것을 어, 보았습니다. 근데 어, 어떻게 보면 어, 두 사람이 사랑해서 만나는 것 같지만 진짜 결혼이라는 자리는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는 자리거든요. 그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어, 걸어가는 그 자리를 어, 그렇게 어, 율동으로 또 어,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축하하니까 정말 그 예식이 너무 이렇게 아름답게 빛나는 것 같았고, 어제 또 결혼식에 인상적이었던 것은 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럭셔리한 교회였구나. 예, 그냥 우리 교회인 줄 알았는데 결혼식 이렇게 딱 인테리어를 이렇게 했고 어제 꽃길을 딱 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외국에 있는 웨딩, 웬만한 웨딩 처치보다 훨씬 더 어, 아름답고 어, 참 어, 결혼하기 좋은 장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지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은 어, 어제 결혼한 재성이와 성현이에 대한 마음이었습니다. 예, 어제 이렇게 보신 분은 알겠지만 참 두 사람이 예, 감동 겨워하고 기뻐하고 또 그랬는데 저도 어제 사실은 눈물을 많이 참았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이렇게 한 공동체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참 많이 묶어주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의 의미가 뭡니까? 이렇게 같이 결혼한다는 의미가 뭡니까? 한 가지예요. 함께 영원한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택했을 때는 하나예요. 함께 영원한 길을 걸어가도록 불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길을, 교회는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길을 통하여서 기우뚱하지 않고 어떻게 같이 세워가면서 그 길을 걸어가도록 허락해 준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함께 걸어갈 때 우리의 시각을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결혼 예비학교를 하면 이 부분을 반드시 가르칩니다. 결혼에서는 두 사람을 바라보는 결혼이 되면 반드시 싸워요. 그건 결혼의 좋은 모델이 아닙니다. 결혼의 제일 좋은 모델은 한 곳을 바라보는 모델이 돼야 돼요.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안 해주지? 그러면 그건 공동체를 깨트리는 행위예요. 오히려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간단한 너무나 중요한 그러면서도 실제적인 이야기가 잘 안 들려져서 하나님이 지금 미디안과 이스라엘의 전쟁을 치르게 합니다. 미디안 군사가 십삼만 이천 명이에요. 여러분, 군, 군사가 십삼만 이천 명이 있으면 적군이 십삼만 이천 명이면 아군은 몇 명이어야 될까요? 이게 기본적인 산수입니다. 우리의 생각이죠. 지금도 우리나라는 어, 국방의 역할을 하면서 북한에서 비행기가 한 대 뜨면 남한에서 비행기가 한 대 뜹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북한에서 비행기가 두 대 뜨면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두 대를 띄웁니다. 북한에서 포대를 옮기면 우리나라에도 포대 위치들을 조정하기 시작해요. 왜? 적군의 움직임에 따라 아군의 움직임을 거기에 맞추어서 맞추어가는 게 기본적인 전투의 상식입니다. 적군이 십삼만 이천 명이면 적어도 숫자가 십삼만 이천 명은 돼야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모였는데 삼만 이천 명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숫자 차이가 나죠. 십삼만 이천 명에 삼만 이천 명밖에 안 되니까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때에 개입하셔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왜 많, 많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적군의 숫자를 몰라서? 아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삼만 이천 명을 가지고 진짜 십삼만짜리 세상과 부딪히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직장을 하나 들어가려고 해도 우리는 삼만 이천밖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내가 자격증을 따려고 해도, 내가 대학에 들어가려고 해도 나는 삼만 이천밖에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 너무 많다. 아니 삼만 이천 가지고도 안 되는데 왜 많다고 하시는 겁니까? 삼만 이천 가지고도 싸워서 이길 확률이 너무너무 적은데 이것조차도 없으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여기에 중요한 첫 번째 도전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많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구체적으로 밝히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삼만 이천을 가지고 있으면요, 삼만 이천을 의지하는 겁니다. 삼만 이천이 있으면 정말 삼만 이천만큼의 사람이 되려고 해요. 이게 어떤 사람은 삼만 이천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밖에 안 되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만 이천을 가지고 있으면 와, 이만큼이나 있구나라는 사람이 있지만, 어쨌든 어떤 기준으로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기를 평가하기 쉬운 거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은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사람만 교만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으로 자기를 평가하는 게 교만인 거예요. 왜? 자기가 가진 것으로 자기를 평가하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만났을 때 뭘 주냐면 십계명과 말씀을 주는 거예요. 왜? 광야 가운데 십계명과 말씀의 역할은 adultery, 그 가운데 있는 그 음란하고 아이돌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것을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말씀이에요. 율법입니다. 그들에게 칼을 줘서 우상을 깨트리라, 그들에게 돈을 줘서 부하게 만들어라, 이게 아니라 말씀을 줘서 그 우상을 깨트리라, 대적하라고 주신 겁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서 다른 어떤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내가 가진 것에 특별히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두도록 우리를 세워가길 원하시는 거예요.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서로 해야 될 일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살아가면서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무엇이냐면 내가 가진 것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거예요. 내가 많이 가질수록요, 내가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 제가 자주 읊조리는 말입니다. 로마를 평가할 때 했던 말이에요. 한 역사가가 했던 말입니다. 로마는 제대로 하지 못할 때 크게 만들었다. 그게 로마를 평가하는 한 줄이에요. 로마는 제대로 하지 못할 때 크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하는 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 제대로 드리는 거 쉬운 줄 아세요? 찬송 제대로 드리는 게 쉬운 줄 아세요? 제대로 하는 게 어렵습니다. 제대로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걸 쉽게 하는 방법이 뭔 줄 아세요? 많이 모아놓고 그리고 큰 집회를 하면 사람들은 와, 잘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수가 높고 가진 게 많아지면 그 사람이 제대로 살지 않아도 마치 제대로 된 사람인 마냥 평가하기 쉬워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내 성적이 올라가거나 내 삶에 뭔가가 나아지면요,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 것처럼 느끼기 쉬운데 착각이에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 말씀입니다. 많다는 거예요. 아니, 삼만 이천 명이 뭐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많은 거예요. 왜? 아직도 삼만 이천의 옵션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하나님 외에도 삼만 이천의 옵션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보내라, 떠나보내라. 그리고 몇 명 남겨놓습니까? 삼백 명 남겨놓지 않습니까? 삼백 명을 남겨놓은 이 시점을 통하여서 배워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이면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삼백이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이 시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삼백 명을 줬을 때 이것을 받아들였던 기드온의 마음이 무엇일까? 그의 마지막 인생을 설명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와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기드온의 마지막 끝에 있는 고백이 뭐냐면, 아니 우리 좀 다스려 주세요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라. 삼백 명을 하나님 왜 남겨놨습니까? 예, 기드온에게 이 마음 심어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기드온아, 내가 너를 다스려 나가. 내가 너를 다스려 나가는 것을 네가 알면 좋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스, 하나님이 다스려 나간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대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생명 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께 생명 걸 수 있어요? 내 인생에 생명 걸 만한 것이 있습니까? 죽도록 공부하는 것 나쁘지 않습니다. 참 좋은 성실한 모습이에요. 저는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운동하는 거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과 교제하고 노는 것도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해요. 가끔 우리 아들은 너무 많이 놀아서 문제지만 노는 게 끝이 없더만 아주 그냥. 저도 노는 거 좋아합니다. 대신에 책을 보면서 노는 걸 좋아해요. 각자 노는 게 다르겠지만 뭔가 좋죠. 근데 있잖아요.
제가 눈을 수술하면서 병실에서 앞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운 마음에 고민했던 한 가지가 이거였습니다. 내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목숨 걸 만한 게 뭐였지? 근데 교회를 안 다닌 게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저는 교회를 다녔습니다. 청년 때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은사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병상에서 진심으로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두 눈이 안 보이게 될 시점이 있는데 저는 어떤 사람들보다 눈이 약합니다. 그리고 눈이 정말 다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정말 피곤해요. 그런데 그때 수술할 때는 정말 두 눈이 보이지 않는 삼 일 동안 깜깜한 속에 있으면서 하나님, 내 인생에 후회하지 않을 만한 한 가지가 뭘까요? 저 그것 있게 해주세요. 제가 그래서 두 눈을 잃어버리더라도 제 깜깜한 세계를 살아가더라도 후회하지 만한, 하지 않을 만한 생명을 걸 만한 것을 주세요. 제가 삼 일 동안 고민했어요. 제가 그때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있고 주님이 다스린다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생명 걸 만한 자리 하나 가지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맞아요. 너 너무 많어. 생각이 너무 많고 말이 너무 많고 이런저런 너의 의견들이 너무 많고 네 가진 게 너무 많어. 왜? 한 가지가 없잖아. 너의 인생을 걸고 생명 걸 만한 한 가지가 없잖아. 생명 걸고 나갈 한 가지가 있으면 다른 건 다 정리가 돼요. 그 한 가지가 있으면 다른 건 다 그 밑으로 organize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폴더들이 생기고 짝짝 알아서 그냥 열이 맞춰져요. 그런데 그 한 가지가 없기 때문에 자꾸 많은 거 갖다 놔놓고 뭐 해야 되지? 이런 고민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말씀을 사실 준비하면서도 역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성현이가 재성이와 함께 목사님 결혼식 어떻게 해요? 결혼식장에서 못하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게 남의 얘기라 그렇지 내 얘기면요 진짜 쉬운 일 아닙니다. 그리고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간 가운데 하나가 결혼 아닙니까? 이런저런 고민을 하는 끝에 교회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좋다. 교회에서 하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교회에서 하는 것도 지금은 곤란한 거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곤란한 겁니다. 물론 가족만 와서 최소한으로 했지만 곤란한 거예요. 실제로 어제 예식을 하는데 오신 손님들, 어른들 가운데 저한테 이의 제기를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알아서 하시라고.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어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성이와 성현이는 저한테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힘들다고 안 되라고 말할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닙니다. 특히 교회에서 그렇게 한다는데 여기까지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앞에서 섬-, 섬긴다고 하는 것은요, 끊임없이 비판받고 욕먹고 책임져야 되는 자리예요. 결정을 안 하면요, 구십구 가지 반대가 일어납니다. 뭔가 옳은 자리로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안 그래요. 모든 사람의 생각이 같지 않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매일같이 접하고 기도하는 일이 사실은 코로나 시대의 교회 소식인데 누구보다 가장 앞서서 찾아보고 읽고 있습니다. 근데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생명 걸 게 어디에 있는지만 알면 정말 주의하고 정말 조심하고 정말 자제하고 배려하고 해야 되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양보할 수 없는, 아니 내가 책임지고 돌을 맞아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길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정리가 돼요. 예, 못한 건 혼나면 되죠. 책임질 거 책임지면 되죠. 욕하면 먹으면 되죠. 그런데 내가 할 건 뭡니까? 그 일입니까? 아니요. 정말 우리가 할 건 열심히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최선을 다하는 거, 그거요, 우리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 정말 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뭐 하면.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이여 날 다스려 주소서. 하나님, 내 안에는 내가 생명 걸 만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기드온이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기드온이 이스라엘 중에서도 므낫세 가장 연약한 허약한 집안 출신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믿음 자체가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기드온 아버지가 뭐 한 줄 아세요? 우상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긴 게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를, 아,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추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런 속에서 기드온이 뭘 배웠겠습니까? 기드온도 처음에요, 엄청 비판적인 사람이에요. 아주 비관적인 사람이에요. 육 장 얘기 읽어보면요, 하나님 하라고 해야 돼요. 계속 간만 보지 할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하여서 기드온에게 가르쳐 주신 한 가지가 있죠. 뭡니까? 삼백 명은 숫자가 아닌 거죠. 한 가지예요.
너무 많다. 네가 진짜 목숨 걸 한 가지가 있어야 된다. 네가 허약한 집안에 자란 것도 난 알아. 너의 아버지가 우상 숭배자인 것도 알아. 너의 성향이 비난, 비, 비판적이고 비관적인 것도 알아. 그런데 있잖아. 그걸 떠나서 네가 한 가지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서 살아가는 한 가지. 네가 정말 목숨 걸어야 될 한 가지. 여러분, 신앙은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린 천국 갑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요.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천국 간다라는 사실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왜? 천국 갈 사람이니까 천국 갈 사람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천국 갈 사람으로 산다라는 게 뭡니까? 내가 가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과 산다면 이곳에서도 내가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야 할 분명한 삶의 길 한 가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노래를 하면서 그 자리를 찾는 것 같아요. 돈과 상관없이. 어떤 사람은 자기의 삶을 헌신하면서 그렇게 찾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자리가 제가 헌신해야 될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숨 걸어야 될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말이 그렇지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되는 겁니다. 목숨 걸 만큼 해야 되는 거예요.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주신 자리니까. 근데 우리 신앙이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공부는 그거의 보조 도구입니다. 참 좋은 도구예요. 공부를 많이 하세요. 외국에 가서 공부하시고 영어도 공부, 수학도 공부하세요. 왜? 눈이 떠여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있구나. 알면 알수록 옵션이 많이 생기죠. 근데 그게 옵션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신앙의 여정 가운데 내가 생명 걸어야 될 한 가지를 알면 어떤 자리에서도 기우뚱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건강을 잃어버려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의 자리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이 여름을 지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코로나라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코로나 어려운 것 같지만 코로나 뒤에 더 코로나가 올 겁니다. 그 다음에 더 더 코로나가 올 겁니다. 아마 상상도 하지 못할 일들은 계속 일어날 겁니다. 왜? 세상이 악해져가고 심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삶에 지금 어려운 것처럼 보여도 앞으로 더 큰 어려움이 닥칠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 그러기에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입니까? 하나님, 내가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 내가 직장 다니고 있는데, 내가 일하고 있는데, 내가 정말 생명 걸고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 책을 쓰는데 그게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나눕니다.
직장을 다녀보니까 다 직장 다니기 싫어하더라는 거예요. 자기 직장 생활 다 직장 다니기 싫어하더라는 거예요. 직장 다니면서도 다 자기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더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살지? 근데 자기도 그렇게 살고 있대요. 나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직장 다니는 거 왜 돈 벌어야 되니까. 그러면서 그분이 나는 인생 이렇게 허비하고 싶지 않아. 생각을 바꿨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시작했대요. 처음에는 직장을 그만두지 못한 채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세워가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어느 날 가니까 정말 하고 싶었던 일들이 직장을 대신해서 자기를 먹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어느 수준인지는 개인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근데 자기를 먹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살 수도 있네? <laughs> 사백오십 페이지 책으로 그 얘기를 다. 제가 야, 성경에 보면 다 나와 있는데 그걸 뭘 그렇게 어렵게 찾아. 하고 싶은 일? 좋은 겁니다. 우리한테 더 좋은 길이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걸 길을 허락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그분이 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그분 앞에 있으면요, 좋은 정도가 아니라 내 생명을 바쳐도 아깝지 않은 길들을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십니다.
아멘.
우리 각자에게 허락해 주세요. 그거 붙잡고 살아야 돼요. 그거 붙잡고 살 때 그 사람이 좋은 결혼하는 거예요. 그거 붙잡고 살 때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직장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거 붙잡고 살 때 그 사람을 만난 사람들이 행복한 거예요. 그 밑에서 자란 자녀들이 기쁜 겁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우뚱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